하지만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한 새는 다릅니다. 화식조입니다. 키가 2m로 성인 남자만큼 크고 몸무게도 60kg이나 됩니다. 화식조는 날지 못합니다. 하지만 시속 50km로 달릴 수는 있죠. 이들이 위험한 건 이 단도같이 생긴 13cm짜리 갈고리 발톱 때문이죠. 한 번 휘두르면 살점을 베고 뼈를 부러뜨립니다. 하지만 화식조는 육식동물이 아닙니다. 버섯이나 작은 파충류도 먹지만 주식은 열매입니다. 이 새가 사람에게 위협이 되는 건 이 녀석의 힘과 난폭성을 과소평가할 때입니다. 화식조는 호주 동북부 그리고 인접한 뉴기니 섬에 삽니다. 관광과 개발 때문에 더 많은 인간이 이들의 서식지로 모여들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자꾸 모이를 주자 겁 많던 새는 점점 과감해졌고 행동도 바뀌었습니다. 150번의 화식조 관련 사고 중 70% 이상이 새가 사람을 추격하며 돌진한 경우입니다. 때로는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지만 너무 공격적으로 먹이를 찾으려다 사고가 납니다. 다행히도 사람이 죽는 경우는 드뭅니다. 호주에서는 여태까지 단 한 명만이 화식조의 공격으로 사망했습니다. 반대로 화식조가 입은 피해는 훨씬 심했습니다. 서식지 감소와 교통사고로 많은 새가 죽었습니다. 호주에서 화식조의 숫자는 수천 마리에서 1,200마리 정도로 줄었습니다.